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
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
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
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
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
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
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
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
내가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 좋은 일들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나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다. 늘 좋은 일이 찾아오고 늘 좋은 날들이 함께 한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 매 순간마다 좋은 마음으로 살아간다. 나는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긴다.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 자는 동안 좋은 일이 생긴다. 나에게는 좋은 마음이 가득하다. 나는 항상 좋은 마음을 내고 좋은 존재 속에서 좋은 일들을 만난다. 모든 존재들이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나의 삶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만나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좋은 일들 속에 행복하게 살아간다. 매 순간 좋은 일들이 생겨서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나에게 좋은 일들이 찾아온다. 자고 일어나면 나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긴다. 늘 좋은 일들이 찾아오고 늘 좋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다.